나는야 팽돌이, 자는 건 없지만 사탕 먹긴 제일 잘해. 나는야 검거리, 사람은 아니지만 검이라서 좋아.
두둔둔.
나는야 팽뚜 팽뚜, 잘하는 건 없지만 팽돌 형아와는 제일 잘 싸워. 나는야 꼬꼬리, 낳을 땐 아팠지만 귀여운 판다 낳았어. 나는야 할로윈 마술은 잘 못 쓰지만 마술은 쓸 수 있어. 나는야 신이 마술은 못 쓰지만 하얀 브레스는 잘 써. 나는야 말조디 그냥 말이지만 <laughs> 빨리 달릴 수 있어. 나는야 판디, 그냥 돼지지만 그래도 귀여워. 나는야 크크 그냥 개지만 귀여워. 너는야 금쪽이, 서러운 일이 많지만 그래도 잘할 수 있어. 온영 박사님이. 나는야 호박 말 수는 없는데 지금 어떻게 말하지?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안녕, 화이팅! 안녕.